약간 너네 원카드 해봤어? 원카드?
네. 무슨 A 같은 거.
어, 원카드. 사실은 얘들아, <clears throat> 플러스랑 마이너스는 반대되는 개념이에요. 반대. 이게 중요해. 반대되는 개념이야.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은 봐봐. 선생님이 지금 여기 서 있다고 쳐봐. 선생님 여기 서 있고 여기 옆에 오늘 안 온 정빈이가 서 있다 쳐봐. 있다 쳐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선생님네 집은 만약에 여기라고 쳐. 자, 정빈이네 집은 여기라고 쳐. 그러면 내가 만약에 집까지 100m가 남았다고 쳐봐. 그러면 내가 여기서 5만큼 갔어. 그럼 얼마 남았어?
95.
95 남은 거죠. 그럼 여기서 95 남은 거를 마이너스 95라고 해볼까? 무슨 말인지 돼요?
네.
그럼 내가 왼쪽으로 가면 왼쪽으로 5m 갔어. 그럼 집까지 얼마 남았어요?
마이너스.
105 남았죠. 이해돼요?
네.
근데 봐봐. 선생님은 왼쪽으로 갔을 때 이게 점점 커지죠?
네.
거리가. 근데 정빈이는 거꾸로 어떻게 돼? 반대쪽으로 갈 때 커지죠?
네.
그러니까 어느 쪽이 플러스라고 단정 지을 순 없지만 내가 가고자 하는데 반대 방향으로 가는 거는 마이너스, 가까이 가면 플러스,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단 말이야.
마이너스.
근데 우리가 원카드를 하다 보면은 원카드를 해봐 한다 쳐봐. 그러면 지금 쌤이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정빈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서영이 있고 이렇게 있다 쳐봐. 민준이 있다 쳐봐. 지금 쌤이 원래 이렇게 돌아가고 있었어.
네.
근데 여기서 민준이가 Q를 냈어.
큐.
그럼 어떻게 돼?
바꿔.
순서가 반대로 가죠.
반대로. 그가 뭐야?
이해돼요? 반대로 가죠. 그래도 정빈이가 또 Q를 냈어.
그럼 다시 네.
또 반대로 되죠. 자, 봐봐. 우리가 플러스랑 플러스를 곱하잖아. 그러면 이게 방향이 원래 방향이라고 생각하면 돼. 플러스랑 플러스를 곱하면 그대로 플러스예요. 근데 플러스에다가 마이너스를 곱하면 방향이 반대가 되는 거야. 이게 마이너스예요. 이해돼?
아,
얘가 Q라고 생각하면 돼요. 다시 봐봐. 그러면 우리가 플러스를 세 번 곱해도 방향이 어때? 원래 방향이지.
네.
근데 마이너스를 한 번 곱하는 순간 어떻게 돼요? 방향이.
바로 그냥
바로 바뀌어요. 무슨 말인지 알죠?
네.
근데 마이너스를 두 번 연속 내면
플러스?
원래 방향 가져. 봐봐. 원래 방향으로 가다가 마이너스가 있으면 반대 방향으로 가는 거거든?
Q 냈는데 다시 Q.
근데 또 마이너스면 원래 방향이죠.
네.
자, 그런 식으로 마이너스가 두 개 있으면 플러스가 돼요.
마이너스가 3개 있으면 다시 마이너스.
세 개 있으면 다시 마이너스야. 네 개 있으면 다시 플러스예요. 무슨 말인지 돼요?
네.
반대 방향으로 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한 개 있어도 반대 방향이죠.
네.
두 개 있으면 원래 방향이죠. 그쵸?
네.
세 개 있으면 반대 방향이죠. 자, 요런 생각을 좀 해보세요.
네.
자, 그래서 우리가 플러스랑 플러스를 곱하면 플러스가 되고요. 마이너스를 두 번 곱하면은 원래 방향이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마이너스를 한 번만 곱하면 결과가 반대 방향이 된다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빼기.
넘어갑니다. 자, 여기 좀 볼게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봐. 숫자끼리 곱하는 거야. 근데 여기에 마이너스가 몇 개 있는지만 좀 보세요.
없어요.
없죠? 그럼 플러스예요. 알겠죠?
네.
답은 플러스 20입니다.
5, 2.
지금 마이너스 몇 개 있죠?
두 개.
두 개 있으면 결과가 뭐예요?
플러스.
플러스예요. 5, 4, 20이 돼요.
20.
플러스 20이에요. 제 마이너스 몇 개죠?
너무 많이.
한 개,
한 개.
그럼 결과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20입니다. 지금 여기 몇 개 있죠?
한 개.
한 개,
그럼 결과 뭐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20입니다.
마이너스 10.
자, 한 개만 더 여기도 봐봐.
네.
자, 마이너스 한 개 있죠?
네.
그럼 결과는 마이너스입니다. 8.
마이너스 8.
약간 이건 원래 방향으로 가다가 반대로 바뀌었으니까 결과는 반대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얘는요, 결과 뭘 것 같아요?
플러스 4.
42,
47.
요렇게 하면 됩니다. 얘는요, 그냥 0입니다.
0.
얘는 뭐죠? 일단 부호부터 마이너스, 그 다음 숫자끼리 약분해
마이너스.
9,
9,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일단 부호부터, 얘는 부호부터 마이너스, 약분 좀 해볼까?
마이너스
3분의 3분의 4 이렇게 쓰면 되겠죠.
4.
자, 얘는 결과가 뭘까?
플러스
부호부터 플러스. 자, 얘를 10분의 3으로 바꾼 다음에 약분을 해주면 얼마죠? 5분의 2죠. 괜찮아요?
네.
은서야 괜찮아? 이해돼?
네. 선생님, 근데 저 식을 못 봤어요.
10 못 봤어? 답 살짝 적을래 그러면? <clears throat>
이해됐다.
붙어있으면 플러스, 붙어있으면 두 개 있으면 플러스.
완전. 응. 막 곱하기가 막 세 자릿수 돼서 하겠지.
근데 이게 아니 막 플러스 있다가 마이너스 있다가 더하기 했다 빼기 했다 곱하기 했다 나누기 했다 하면 헷갈려. 그게 좀 헷갈려. 그래서 여기 좀 잘 보면 좋아요. 다 적었어 은서야?
곱하기 한 숫자가 두 자릿수, 막 세 자릿수 되면
여기도 고민인가?
넘어갈게요.
마이너스만 보면 되는 거 아니야?
자, 볼게요. 자, 마이너스 두 개 있죠?
네.
네.
자, 플러스 곱해야지.
플러스 14개?
48.
48.
48. 자, 결과는 부호가 마이너스여야겠죠.
마이
마이너스 36. 36.
얘는요?
0.
0. 얘는 마이너스 3분의 1 맞네요. 그쵸?
맞아요.
자, 이렇게 하시고요. 이것도 한번 볼게요. 자, 둘이 곱할 거야. 부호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약분 좀 하자.
9, 2, 4, 9, 4분의 9.
4분의 9인가? 맞죠? 자, 이게 A입니다.
네.
부호는
플러스.
플러스. 됐죠? 아, 정우야 이해돼?
5분의 5분의 2.
살짝 방금 불안했다.
왜요?
이해돼?
네.
이러지 않았어? 자, 플러스 5분의 2죠.
네.
자, 둘이 뭐 하래요? 더하랬죠. 잘 봐야 돼.
더하래요.
자, 더할 때 벌써 좀 헷갈려.
잠깐만.
우리 여기랑 여기 부호가 다르면 숫자끼리 빼기로 했어, 더하기로 했어?
빼기.
빼기로 했어. 일단 통분 좀 할게. 20분의 45, 20분의 8 빼.
20분의 45. 20분의 37.
20분의 37. 부호는요?
마이너스.
얘가 더 크니까 마이너스죠. 자, 이게 답이에요.
왜?
이해돼요?
네.
네.
자, 4개 해보세요. 자, 계산 좀 해볼게요. 요거는 누가 해볼까? 엄지 했어?
했어요.
주한이 했어?
네.
주한이가 해볼까?
3번.
3번이에요? 자, 한번 봐볼게요.
네.
오, 나이스.
맞아요.
나 한번 봐볼게.
나 이거 안 풀었는데.
아, 맞네요. 3번. 됐죠? 혹시 틀린 사람? 쌤이 하나 해줄게. 괜찮아? 다 맞았어? 넘어간다.
5번 그거 아니 맞긴 한데 5번이 뭐예요?
5번 볼게요. 5번은 마이너스랑 마이너스 곱하면 플러스죠.
플러스.
약분하면 6분의 1.
플러스
아, 저렇게 약분하는 건가?
근데 뭐야? 아, 같은 거 찾는 거구나. 같은 거.
마이너스예요. 저.
왜 이렇게 약분하는 거냐면 유연아, 우리가 자연수는 분모에 1이 있다고 생각해도 되니까 X자로 약분해줘야 돼. 이해되겠어? 오케이, 넘어갈게. 2번 누가 해볼까? 아, 민준이 해볼래?
나요.
답이 뭐죠?
네.
뭔지.
아, 저요?
니가 뭐 한다며 방금.
그러니까.
플러스 5분의
아니 맞아요.
어?
2. 플러스 5분의 2.
맞아요?
어?
플러스 5분의 2 나왔어?
일단 저랑 답이 달라요.
아니요.
아니, 달라. 내가 오케이, 내가 해볼게.
안 돼.
내가 해볼게. 봐봐.
30분에 49 아니에요?
몰라.
30분 49 아니야?
자, A 봐봐. A 봐봐. 조용 조용. A 봐봐.
아, 왜 안 나오지?
망했어.
자, 여기 둘 다 마이너스니까 결과는 플러스.
플러스 3분의 4. 아, 잘못했다.
약분하면 3분의 4죠. 이게 A야. 자, B도 해볼게.
짜증난다.
결과는 일단 마이너스.
마이너스 3분의 2.
마이너스 약분하면은 10분의 3인데?
네. 아니 거 봤어요.
맞죠? 자, 둘이 빼야겠죠?
아,
저 곱하기로 했어요.
자, 숫자끼리 빼야 돼. 플러스로 바뀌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숫자끼리 더해야겠죠? 30분의 40이랑 30분의 9 더하면 30분의 49입니다.
30분의 49.
맞아요.
그러고 곱했어요.
깔끔.
까비요. 넘어갈게요.
맞아요.
2-B번 뭐, 누가 할래?
저요.
했잖아. 정우가 해.
마이너스 6분의 5.
맞아요?
네.
나 해볼게.
잠깐만, 약분은 아니다.
한번 해볼게.
어.
자, A는요, 약분하면 마이너스 4분의 5죠. A가. 이해 안 되면 얘기해. 자, 여기 결과는 일단 플러스, 약분하면은 3분의 2죠.
3분의 2.
자, 그다음 둘이 곱하랬죠? 결과는 마이너스, 약분하면 6분의 5입니다.
6분의 5. 와후.
됐죠? 넘어갈게요. 자, 여러분 곱하기도 자리 바꿔도 상관없죠. 3 곱하기 2랑 2 곱하기 3이랑 똑같죠?
네.
자, 그런데 문제는 나누기는 안 돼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나누긴 자리 바꾸는 거 안 됩니다.
완전 바뀌어요.
자, 그래서 더하기랑 곱하기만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 이런 게 가능하다고 생각하면 되죠.
우결.
알고 있으면 됩니다.
더하기 빼기 곱하기 하면
자, 그런데 이게 사실 곱하기를 할 때 뭐 어떻게 계산하는 게 이득이냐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뭐 하면서 좀 봐볼게요. 자, 여기 좀 볼게요. 자리를 바꾸면 교환입니다. 둘이 자리 바꿨죠?
네.
여기 교환이네요.
교환.
교환. 자, 여기 괄호로 묶었죠? 이런 걸 결합이라고 하겠죠. 자, 그렇게 하시고요. 요거는 어떻게 하면 이득일 것 같냐? 사실 뭐 상관은 없을 것 같거든? 근데 뭐 계산 법칙 활용하라고 했는데 난 그냥 할게. 결과 좀 보세요, 여러분. 자, 봐봐, 봐봐. 집중해서 봐봐. 다 봐봐, 다.
네.
마이너스가 몇 개야?
네.
세 개.
결과는 뭐야?
플러스, 아니, 마이너스.
마이너스야. 봐봐, 봐봐. 원래 방향에서 한번 반대됐고 반대됐고 반대죠.
플러스는 마이너스.
이해돼요? 세 개면 반대겠죠. 괜찮겠어?
네.
결과 일단 마이너스야. 그 다음에 숫자끼리 다 곱하면 돼요. 이렇게 계산할 겁니다. 알았죠?
20?
약분하면 2, 약분하면 5, 마이너스 20이네요. 이해되지? 이해돼? 정호 돼?
네.
안 받지?
아니, 봤는데 이해가 안
이해 안 돼? 봐봐. 결과가 마이너스는 이해돼? 정우야?
네, 그거.
숫자끼리 약분해. 여기 분모 1 있다고 치고 이렇게 약분.
아, 1 분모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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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 5 4 25 되죠? 넘어간다. 이것도 봐봐. 결과가 부호가 뭘까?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니까 반대 반대.
네.
약간 이런 느낌이야. 원래가 남자라고 쳐. 성별이 바뀌었어. 여자. 다시 바뀌어. 남자. 이런 느낌이야.
TS.
약간 이해돼요? 뭔 소리야 또.
맞다.
부호가 반대 반대. 이해되죠? 자, 그래서 플러스 결과는 플러스고요. 21분의 5 곱하기 12 곱하기 15분의 7 이렇게 곱하면 되겠죠. 약분 좀 합시다.
<clears throat>
7, 4. 됐죠? 약분.
1, 1.
플러스 3분의 4.
2 맞았다.
자, 이것도 해볼게요. 결과는 일단 결과 일단 뭐야? 플러스. 그리고 숫자끼리 곱해.
1, 1.
이렇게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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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 답은 플러스 5분의 6이에요. 괜찮아요?
플러스.
자, 얘들아 결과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3개니까 이해되죠? 그리고 약분. 이거 약분, 이거 약분 보이려나? 8, 5 좋아. 이거 약분 보이나? 맞죠? 그러면 4, 8에 32분의 3. 괜찮죠? 자, 넘어갑니다. 이런 건 이지 하니까 그냥 할게요. 자리 바꾼 데가 어디야? 여기죠? 교환입니다.
마이너스 뭐라 했어요?
어?
마이너스 뭐라 했어요?
뭐라고? 아까 답?
아문지.
이거.
예준이한테
자, 괄호 쳤죠? 결합입니다. 어렵지 않죠, 이거는? 넘어갑니다, 이거는. 아, 요거 먼저 볼게요. 뭐 계산 법칙 활용해서 해도 되는데요. 우리는 계산 법칙 활용해서 잘 안 할 거야. 결과 부호만 봐봐, 부호만.
플러스.
플러스죠. 자, 그 다음 약분만 해. 4, 이렇게, 이렇게, 약분, 이렇게, 이렇게, 약분, 3이랑 5랑 4 곱하면 60이네요.
와, 복잡.
이해돼요, 여기까지? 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숙제는 딱히 여기선 없고요. 여기는 그냥 다음 시간 할게. 그냥 숙제 교재만 해오세요. 숙제 교재.
몇 자 나와요?
숙제 교재 그냥 단어 끝까지 해오세요.